안녕하세요. 리뷰맘 김은혜입니다. 오늘도 두 아이가 자고 있는 야심한 새벽에 리뷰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 리뷰맘이 리뷰할 제품은요, 비교 리뷰예요. 출산 전에 꼭 한번 검색해서 비교해보고 사게 되는 젖병솔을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젖병솔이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실리콘으로 만든 젖병솔 아니면 이렇게 스펀지로 만든 젖병솔이 있는데요. 저는 이 둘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서 쓰고 있는지 나중에 말씀드리고, 각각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일단 워낙 브랜드는 많은데 이 실리콘 브러쉬 젖병솔은 리에또 제품이고요. 제가 코엑스 베이비페어에서 한 팔천 원 초반대 가격으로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스펀지는 제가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어, 이거는 교체용도 따로 팔기도 하더라고요. 이거는 마메이타 제품이고 일본 제품이고 가격이 칠천 원 초반대였어요. 어, 그렇, 가격의 차이는 크게 나지는 않는 이 두 제품인데 확실히 다르죠. 실리콘이냐 아니면 스펀지냐, 어느 게 더 좋은지 그거는 아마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리콘 리에또 젖병솔을 한번 뜯어봤어요. 이렇게 세트 형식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 회전형이에요. 보통 이렇게 일체형으로 움직이지 않는 것도 있는데 젖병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회전형이 많은 게 사실 젖병을 이제 넣어서 구석구석 닦아야 하잖아요. 이 회전형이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손목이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돼서 출산 후에 우리 손목 많이 약하잖아요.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회전형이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회전형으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 작은 거는 젖꼭지를 닦는 용도고요. 이거는 젖병 닦는 건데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저희 둘째가 조금 전에 막수를 마쳤는데 마지막 수유 어, 이백을 원샷을 했습니다. 이걸 한번 직접 닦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척을 해서 이렇게 하죠. 자, 이제 물기를 묻힌 다음에 이렇게 젖병 세제를 한 번 정도 펌핑을 했어요. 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근데 거품이 그렇게 잘 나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저는 한 번에 확 몰아서 젖병을 씻거든요. 지금 완분을 하고 있고 완전 분유를 하고 있는데 젖병 여섯 개를 쓰고 있는데 한 네다섯 개쯤 나왔을 때 저는 보통 세척을 해요. 그런데 펌핑을 한 젖병 네다섯 개 기준으로 했을 때 거품이 잘 안 나다 보니까 두 번 정도는 꼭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고 이것도 오늘은 하나의 젖병만 볼게요. 할 때는 이렇게 꼭 젖꼭지를 막고 이렇게 구석구석 세척을 해줍니다. 그래서, 음, 단점 중에 하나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품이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찬 물로 세척을 하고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제 젖병 소독기에 넣었는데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품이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고 보통 젖병 네다섯 개를 씻을 때는 펌핑을 한 기본은 두 번 정도는 꼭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단점이 아닐까. 하지만 가장 큰 단점, 아, 장점은 이게 교체를 주기적으로 해주지 않아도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게 사실 제가 첫째는 이 실리콘을 썼는데 거의 일 년 넘게 썼거든요. 이게 뭐 마모가 되거나 뭐 떨어지거나 할 경우에만 교체를 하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좀 귀차니즘이 심한 육아맘들은 차라리 이런 실리콘 젖병솔이 낫지 않나. 그러니까 교체도 자주 해줄 필요가 없고, 그리고 소독도 끓는 물에다가 한 두세 번 정도 담그면 되기 때문에 저는 젖병 소독기에도 가끔 이렇게 같이 소독을 하거든요. 그래서 위생적인 면이나 아니면 소독할 때도 괜찮고 교체도 자주 해주지 않아도 좋다. 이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인데, 단점은 아, 뭔가 씻는 맛이 안 나요. 뽀드득 뽀드득 그 거품도 좀 나와야지 뭔가 좀 시원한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빨래할 때 그런 느낌은 좀 부족해요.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여기에는 적혀 있지는 않지만 여기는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젖병에 스크래치가 생기지 않으며 뭐 내구성이 튼튼하다 이라고 적혀 있는데, 사실 제가 보니까 두 가지를 좀 오랫동안 비교해 보니까 스크래치가 이 실리콘 솔을 사용했을 때 좀 많이 나기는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젖병 그 스펀지보다는 조금 더 나겠죠? 그래서 그게 약간 단점이지 않나. 하지만 저는 사실 마더케이의 젖병솔, 실리콘 젖병솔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쓰고 있어요. 음, 보여드리자면 이게 저의 여기에 이렇게 저는 이 남색으로 쓰고 있는데요. 어, 첫째 때도 너무 잘 쓰고 둘째 때 지금도 거의 파손된 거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마더케이 제품. 협찬받은 거 아니고 제 돈 주고 직접 구입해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스펀지 브러쉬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개봉박두예요. 이거는 사실 브랜드가 워낙 다양한데 저는 오늘 마트에서 어, 이렇게 이 제품 한번 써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있고요. 자, 이렇게 뜯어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렇게 일체형 움직이지 않는 고정된 것도 있지만 이렇게 회전형으로 되어 있고요. 스펀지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이거는 따로 리필도 팔기 때문에 좋더라고요. 또 제가 젖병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아까 둘째가 먹은 건데 조금 남겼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것도 한번 세척을 했을 때 거품이나 이런 게 좀 얼마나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잔여물을 조금 제거했고요. 이렇게 물을 좀 적신 다음에 펌핑을 한번 했어요. 하고 이렇게 구석구석. 근데 뭔가 아까랑 기분이 다른 게 아까는 아까보다 뭔가 꽉 채워져서 좀 닦는 느낌이라고 할까나요? 어. 딱 사이즈도 뭔가 맞고 보면 거품이 확실히 아까보다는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까 실리콘보다는 스펀지가 더 나서 아, 뭔가 씻은 느낌이 더 나요. 이게 우리가 바디 몸을 씻을 때도 좀 펌핑을 많이 해서 해서 이렇게 비누칠을 하면 더 기분 좋잖아요. 이렇게 뭔가 거품도 나고요. 사실 이것도 스펀지로 된 젖꼭지 솔이 있는데 제가 그걸 따로 구입을 안 해서 이렇게 해서 씻어도 거품이 이미 뭐 많이 나죠. 이렇게. 그래서 이 스펀지 젖병솔을 쓰시는 분들이 뭔가 이걸 쓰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뭔가 씻은 느낌이 나는, 나기 때문에 많이 쓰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물로 세척을 해볼게요. 음. 뭔가 좀 이 제가 거품을 봐서 그런지 뭔가 개운한 느낌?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 혹시 첫째가 일어났나요? <laughs> 혹시 문 여는 소리가 들려서 지금 심장이 쿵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보통 한두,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계속 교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음, 조금 경제적인 비용이 좀 들고 또 위생적인 면도 아무래도 이게 물기가 싹 말라야지만 되잖아요. 그래서 위생적인 면도 사실 조금 실리콘보다는 더 손에 가는 것 같아요. 이게 단점이지만 장점은 뭔가 뽀드득 씻는 느낌이 나고 거품이 나니까 사실 펌핑 한 번에 젖병 네다섯 개까지 닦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다 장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한번 써보니까 개인적으로 만약에 저처럼 귀찮다, 어, 교체 자주 해주기 좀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이라면 실리콘, 난 교체해줘도 괜찮다 하지만 뭔가 좀 더 씻고 거품이 났으면 좋겠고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스펀지 젖병솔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의 좀 간단한, 어, 비교 리뷰였고요. 음, 미리 사시는 분들께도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리뷰맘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올게요. 안녕!